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요즘 계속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가을 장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촉촉한 날씨, 온도는 어, 날씨가 이렇게 또 이렇게 낮아지고 바람도 불고 날씨는 가을 날씨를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 좀 빨리 우리가 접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 들기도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어, 어, 이 건강하시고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오늘 미사에는 어, 저와 함께 옛날에 어, 꾸르실료 함께 에, 교육 수련을 받은 우리 자매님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강양임 짓다, 박선원 마리아 자매님 모시고 함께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 미사는요, 어, 파주 출판단체 우리 공동체입니다. 아, 김종화 도미니코 또 이수 까리타스 어, 이 축일자들 어, 기억하며 영인권의 건강 하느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그리고 이계선 안젤라 어, 영혼을 기억하고 신성룡 에스텔, 예, 오이분 세실리아, 그리고 맹재현 로마노 사제, 미얀마의 평화, 아프가니스탄의 그 민주화 또 기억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신자들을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어 저희가 하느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그 약속을 갈망하며 모든 것이 변하는 이 세상에서도 참 기쁨이 있는 곳에 마음을 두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데살로니가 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잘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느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우리가 신자 여러분에게 얼마나 경건하고 의롭게 또 흠잡힐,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 여러분이 증인이고 하느님께서도 증인이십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아버지가 자녀들을 대하듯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하면서 당신의 나라와 영광으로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느님께 합당하게 살아가라고 여러분에게 권고하고 격려하며 역설하였습니다. 우리는 또한 끊임없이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전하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그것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신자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당신 숨결을 피해 어디로 가라, 가리이까? 당신 얼굴을 피해 어디로 달아나리이까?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 당신이 계시고 저승에 누워도 거기 또한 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제가 새벽 노래 날개 달아 바다 끝에 자리 잡아도 거기서도 당신 손이 저를 이끄시고 당신 오른손이 저를 붙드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어둠이 나를 뒤덮고 나를 둘러싼 빛이 밤에 묻혔으면 하여도 어둠도 당신께는 어둡지 않고 한밤도 대낮처럼 빛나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완성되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겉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죽은 이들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 같기 때문이다. 이처럼 너희도 겉은 다른 사람들에게 의인으로 보이지만 속은 위선과 불법으로 가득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묘를 꾸미면서 우리가 조상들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자, 예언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살해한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니 너희 조상들이 시작한 짓을 마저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위선적인 마음은 겉으로는 착한 척, 속은 사악한데, 또 겉으로는 정의로운 척, 속은 불의로 가득 찼는데, 겉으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척, 속으로는 율법을 믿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신앙은 한마디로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율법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고 율법 속에 살았습니다. 율법은 자신들의 방패고 보호막이고 돈이고 권력이고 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위선자들입니다. 우리는 위선적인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위선적인 신앙을 함께 우리가 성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세속적이고 조건적인 기도를 가끔 종종 합니다. 이 병이 좀 낫게 해주십시오. 이 병만 나면 뭐 어떻게든지 뭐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미사다 빠지지 않고 이번 시험만 잘 붙게 해주십시오. 그럼 최소 그 주님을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승진, 이번 승진 꼭 해주십시오. 등등 열심히 그냥 하나님 아버지와 조건을 달면서 거래를 합니다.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 봉사하겠다, 뭐 감사헌금을 많이 나겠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생각해 보면은 감히 하나님 아버지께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쩌다 또 잘 되면은 예, 또 하나님께 청하고, 안 되면 실망하고 또 냉담하고, 우리는 가끔 그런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요즘 이 그 광고 나오는 게 있어요. 받아보면 받아보고 실망하지 않는, 예, 예. 실망하면 환불, 뭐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와요.
바다 보고 실망 않는, 하나님 보고 실망하지 않는, 예, 믿음. 예, 실망하면은 냉담. 예, 참 이게 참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한마, 한마 실망한 적이 없어요. 늘 희망하고 기도합니다. 예, 이게 광고 문구를 보면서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따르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거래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마음 안에서 우리는 위선적인 면이 우리가 아주 그냥 곳곳에 예, 예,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위선은 절대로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만하고 시기 질투하고 탐욕, 이렇게 사악한 마음들이 함께 뭉쳐있을 때 위선적인 마음이 발휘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어쩌면은요, 위선적인 신앙은 자멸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누가 봐주는 사람도 없어요. 만날 수도 없어요. 위선적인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찾지 않으면은, 예, 찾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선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이 아닌가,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더 진심 어린 그 마음을 갖기 위해서 능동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목말라 해야지만이, 예, 그런 신자만이 어쩌면은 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예, 신앙, 그들의 삶을 아주 질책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도 위선적인 신앙 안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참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의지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아멘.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예수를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그리스도께서 바치신 단 한 번의 제사로 저희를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의 교회 일치와 평화의 선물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통하여 인류를 창조하셨듯이 또한 인제로 인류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창조된 만물이 마땅히 주님을 섬기고 구원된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며 성인들도 한 마음으로 찬미하오니 저희도 모든 천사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언제나 기뻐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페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이계순 안젤라 영혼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파주 출판단지 공동체에 축복을 내려 주시고 오늘 축일을 맞이하신 김종화 도미니코 이숙 까리타스에게 영인권의 건강을 주소서. 또한 오이분 세실리아와 맹재영 로마노, 신성년 에셀 기억하시고 또 미얀마의 평화, 아프가니스탄의 민주화를 이루도록 은총을 내려주소서. 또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입니다. 평화입니다. 평화입니다.
평화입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 땅은 당신이 내신 열매로 가득하옵니다. 당신은 땅에서 양식을 거두게 하시고 인간의 마음 흥겹게 하는 술을 주시나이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주는 마음보다 받고 싶은 마음일 때가 많습니다. 그 받고 싶은 마음이 커져 탐욕과 방종으로 발전하고 끝내 불법을 저지르고 위선자가 되기도 합니다. 누가 이 비참함에서 나를 구해줄 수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이 성찬으로 충만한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주님의 자비로 치유를 받고 힘을 얻어 모든 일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 우리 직경위 유튜브 미사 초대석에 함께 하신 우리 먼저 강양현 지사님 여기 화면을 보시고 한 말씀, 네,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간단하게 한 말씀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부님, 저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이 미사 같이 참여해서 봉헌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박선옥 마리아 네. 한 말씀.
안녕하세요. 박선옥 마리아입니다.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두 분은 현재 그 에, 일산 어, 동부경찰서 우리 교회에 함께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여성 이십팔 차 지도신부였을 때 함께 교육 받은 우리 꾸리실로 스타들입니다. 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어, 건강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안녕.